자, 다섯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 오를 이용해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일, 이, 삼은 중복하여 사용할 수 있고 사, 오는 반드시 사용하되 한 번씩만 사용한다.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자, 네 자리가 이렇게 있죠. 이 중에서 사와 오를 사용할 자리를 선택해야 돼. 그러면 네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사하고 오를 나열하면 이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어, 이게 몇 가지? 열두 가지가 될 거야. 그리고 나면, 그리고 나면, 음, 나머지 자리, 나머지 자리는, 음, 두 자리가 남을 거야. 이렇게 두 자리가, 그죠? 어, 그 다음에 일, 이, 삼은 중복해서 쓸 수 있다 그랬어. 이제 이 자리에는 일, 이, 삼을 쓰는 거지. 세 가지, 세 가지, 아홉 가지가 되는 거죠. 맞아요. 따라서 십이 곱하기 구 할 거니까 백팔 가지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돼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이제 사용한 방법이 중복 순열의 방법인데, 이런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합의 법칙으로 만약에 푼다고 생각해보자. 합의 법칙으로. 어? 합의 법칙으로 생각을 좀 확장시키기 위해서. 자, 사하고 오는 반드시 쓸 거야, 이렇게. 그치? 그럼 나머지 두 자리에다, 여기에다가 일, 같은 수를 넣는 경우가 있고, 이, 다른 수를 넣는 경우 있지. 이렇게. 그쵸? 어. 맞아요. 그럼 같은 수를 넣는 방법은 일, 이, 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자, 이렇게. 그죠? 다른 수를 넣는 방법은 이렇게 선택을 하지, 그치? 그러면 일 번은 말이야. 일 번은 예를 들면 사, 오에 뭐 A, A 이렇게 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죠? 같은 수 왔다는 얘기잖아. 이걸 나열해봐. 그러면 어떻게 될 거야? 삼 combination 일을 먼저 같은 수 잡아, 잡아내고 나머지는 네 개를 나열하는데 A, A 구별이 안 되니까 이렇게 가겠지, 그치? 이렇게. 맞아요. 어, 그럼 이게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겠네. 그 다음에 또는, 또는, 이게 또는 더하기 이 번에 의해서, 자, 서로 다른 수가 나왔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완전히 다 다른 수 아니야. 사, 오, 뭐 A, B 이런 거 아니야. 그냥 곱하기 사 팩토리얼을 해버려. 그죠? 그럼 얘는 얼마? 칠십이 가지가 나오죠. 이걸 둘이 더할 거야. 따라서 합이 얼마가 나와? 백팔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굳이 이 풀이를 여러분들한테 하지 않아도 상관없었지만 한번 했던 이유는 뭐냐면, 경우의 수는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할 때는 이런 제목들에 신경을 쓰면서 공부한단 말이야. 그치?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 제목에 신경을 쓰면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이건 중복순열인 걸 알면서 중복순열인 걸 알면서 풀기 때문에, 그치? 어? 알면서 푸, 푸니까 자꾸 중복순열식으로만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때는 여기 제목을 달아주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럼 이게 중복순열 상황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어떤 사람은 이걸 합의, 합의 법칙에서 풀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중복순열로 풀었을 수도 있어. 그쵸? 그죠? 그러나 보통 해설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한 방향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끌고 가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이 좁아진다고. 그죠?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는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창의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렇지? 어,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상상을 한번 해보시되, 만약에 내가 푼 방법이, 어? 내가 푼 방법이 제대로 된 방법인가 궁금하다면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한테 여쭤보시란 말이야. 어? 그럼 이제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만들어 온 그, 그 해설을, 답안을 통해서, 어, 한번 이렇게 검토를 해봐 주실 거 아니야. 그치? 어, 그 결국 뭐냐면, 단원을 구분하면서 공부하는 경우에서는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어, 지금은 중복순열 상황이 어, 가깝기 때문에 중복순열을 풀어나갈 뿐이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다른 방법을 풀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어, 자꾸 여러분들이